환영합니다. 인포나미는 HTC U24 Pro입니다. 오늘은 SIM 카드에서 기기로 연락처를 가져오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시작하려면 이렇게 독립형 연락처 애플리케이션을 열어야 합니다. 여기서 조직으로 이동한 다음 SIM 관리로 스크롤하세요. 그러면 SIM 카드에 있는 모든 연락처가 표시됩니다. 기본적으로 기기는 이러한 연락처를 구글 계정으로 가져오려고 합니다. 내가 로그인한 계정이 있다면 보시다시피 드롭다운이 있습니다. 다른 옵션은 기기로 가져오는 것입니다. 보시다시피 구글을 선택합니다. 기본적으로 이 모든 연락처는 실제로 구글 계정에 존재합니다. 어떤 이유에서인지 기기는 다시 가져오려고 하지만 이들은 이미 가져온 텍스트라서 회색으로 표시됩니다. 그래서 저는 중복 연락처로 가져오는 건 할 수 없어요. 기본적으로 이제 만약 기기에 구글 계정이 로그인되어 있지 않다면 가져오기 옵션으로는 기기만 남게 됩니다. 그럴 경우 저장할 영역이 전혀 보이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추가로 보시다시피 제가 기기를 선택하자마자 모든 연락처가 체크됩니다. 기기에 가져온 연락처가 하나도 없기 때문입니다. 이제 원하지 않는 연락처는 선택 해제할 수 있고 그 다음 가져오기를 클릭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선택한 모든 연락처가 가져와집니다. 그리고 연락처 목록으로 돌아가면 여기에서 새로운 연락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연락처라고 적힌 곳을 클릭합니다. 예를 들어 기기에서, 구글 계정에서 또는 모든 연락처를 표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SIM카드, 구글, 기기에서 동시에 보여주기 때문에 중복된 연락처가 표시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말했듯이 특정 위치에서만 연락처를 보여주는 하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구독하는 거 잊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